안녕하세요. 정순영의 생쇼의 정순영입니다. 야당의 필리버스터가 2일 더민주의 이종걸 의원의 마지막 토론을 끝으로 종결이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일 오전 9시 필리버스터를 종결하기로 약속을 했었지만 의원총회와 비대위 회의 과정에서 진통을 겪다가 이날 오전 종결하기로 최종 결정이 됐는데요. 필리버스터 중단에 반대 입장을 보여왔던 당내의 일부 강경파 의원들과 또 정의당 입장이 한편으로는 반영이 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9일간 진행이 됐던 필리버스터가 이렇게 종결이 되게 됨으로써 이날 중으로 그간 중단된 선거구 획정안 등 안건 처리가 본회의를 통해서 처리가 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필리버스터 토론을 벌이고 있는 더민주의 이종걸 의원은 국민감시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법의 직권상정은 우리 국민들이 저항권을 행사해야 될 국가 권력에 의한 쿠데타, 또 국민에 대한 쿠데타라고 생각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저항권이란 인간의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를 탄압하는 독재 체제에 대해서 항거하는 국민의 권리를 일컫는 말로, 헌법에는 저항권의 규정이 따로 없지만 헌법 전문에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라는 문구로 저항권 명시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 문구의 객관적인 의미가 저항권에 관한 규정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는 하지만 이 개헌안 작성자들의 의도가 그 문구를 저항권에 관한 완곡한 표현이라는 점을 상기를 할 때는 저항권에 관한 근거 규정으로 해석해도 무방하다라는 분석들도 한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야당의 필리버스터는 더민주 이종걸 원내대표의 피날레 발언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인데요. 따라서 180시간을 전후로 해서 이번 필리버스터가 마무리될 것이다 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